어벤져스 캐릭터가 잔뜩 있는 인우 카페에 방문했습니다.
아, 이거 반지의 제왕도 있고.
저희 둘째가 어벤져스를 좋아하게 되면서 어벤져스 캐릭터가 있는 카페들을 찾아보게 되었거든요.
와, 네.
마침 광주 근교에 이러한 카페가 있어서 놀러 오게 되었습니다. 워머신, 헐크, 데드풀,
아, 얘네는 다른 애들이네.
로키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어벤져스 말고 다른 캐릭터들도 있었어요. 이소룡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도라에몽도 있었습니다.
도라에몽. 아이언맨 있다.
이것은 핫토이 아이언맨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로보가?
여기는 아이언맨 슈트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저희 둘째가 한참을 설명하는 모습입니다.
선우야, 여기 앞에서 엄마 사진 찍어줄게, 그러면.
저기 위에 파란색 아바타 보이시죠? 전 아바타가 좋더라고요. <laughs>
네.
손오공, 원피스 캐릭터들도 보였습니다.
있어. 가보자. 배트맨. 와, 배트맨 멋있다.
배트맨 있죠? 슈퍼맨, 배트맨도 있었고 아이언맨 슈트도 있었습니다.
아, 이게 아이언맨 슈트. 거북이 같이 생겼다. 슈퍼맨. 이거는 뭐야, 선우야?
저희 둘째는 신이 나서 이것저것 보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몰라. 굉장히 멋있게 생겼다. 악당같이 생겼는데. 우와, 저거는 뭐야? 니네 아는 거야? 우와. 네. 헐크.
헐크가 여러 가지 버전으로 있네요.
이게 취미가 있으셔서 하다가 이렇게 했을 수도 있잖아. 그치? 이거를 좋아하지 않고는.
왼쪽으로 가보면 골룸이 보이시나요?
이거 그거다. 골룸.
반지의 제왕 캐릭터들입니다.
눈으로만 보래. 망가질 수 있으니까.
골룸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눈으로만 보세요.
블랙 위도우가 다시 보이네요. 조커,
네.
배트맨, 울버린, 아이언맨, 그리고 잭 스패로우.
아, 그래요? 아이냐.
슈퍼맨, 배트맨, 원더우먼 이렇게 여러 캐릭터들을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원더우먼 나왔어? 이소룡 맞아, 맞아. 이소룡도 있어. 와, 신기해. 와.
저희 둘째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었어요. 아이언맨 워머신 시리즈를 모두 다 모아놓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모으셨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 얘구나.
저는 근데 여기 진열된 것보다
진짜 멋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른쪽에 진열된 캐릭터들이 훨씬 더 좋았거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우리가 흔히 만났던 캐릭터들이 보여요. 아톰도 보이네요. 저기 손흥민과 왕이 보이죠? 너무 멋있지 않아요? 2층에는 타이타닉의 모양이 있었고요. 또 여전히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보입니다. 여기 캡틴 아메리카와 마크 1이 있어요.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가 잘라졌거든요. 타노스 때문이랍니다. 스타워즈 레고, 그다음에 도플라밍고 황제가 있었어요.
어디? 아, 원피스 나왔구나. 플라밍고 황제. 아, 우와.
엄마 이거 그거다.
헐크다.
이런 캐릭터들을 어떻게 이렇게 다 모으셨을까 참 대단하시더라고요. 여기는 배트맨의 오토바이와 자동차가 있었고 토르가 있었던 공간입니다. 여기 강아지가 보이죠? 이 강아지의 이름이 인우래요. 그래서 인우 카페랍니다. 루프탑에 올라오니 탁 트인 공간에서 쉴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희는 2층에서 음료와 빵을 시켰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왔습니다.